안녕하세요. 제이리무진 평택점입니다. 이번에 보여드릴 차량은 kg모빌리티 렉스턴 스포츠 칸 차량이고요. 작업은 바닥 모노륨과 천정 엠보싱 시공입니다. 지금 시공 완료한 상태고요. 바닥 장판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제 일반 모노륨으로 검정 색상의 다이아몬드 모양이 되어 있는 바닥 장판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자, 구석구석 꼼꼼하게 시공 잘 돼 있죠. 순정 바닥은 부직포로 돼 있어서 이제 먼지도 많이 날리고 청소하기도 상당히 힘들어요. 그리고 물이나 커피 뭐 이렇게 음료수 같은 걸 흘리면 바로바로 흡수가 돼서 청소하기가 힘들었는데, 이제 이렇게 일반 모노륨을 작업을 하시면 바람만 불어도 먼지가 다 날아가고요. 그 다음에 물이나 커피 뭐 음료수 같은 거를 흘려도 흡수가 되지 않아서 물티슈나 휴지로 닦으면 깔끔하게 치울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효과는 보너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바닥 작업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천장 엠보싱 검정색 원톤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올록볼록 이쁘죠. 그리고 이 엠보싱의 장점은 이제 이 스펀지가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스펀지가 들어가요. 그래서 요즘같이 엄청 더울 때 약간의 냉방 효과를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겨울에는 뭐 난방 효과가 되겠죠. 그리고 또 비가 오고 그럴 때 보면 이 천장을 이렇게 때리는 소리가 들리잖아요. 그런 소리도 약간 잡아주고요. 그런 장점이 있고요. 그래도 제일 큰 장점은 인테리어 효과가 제일 커요. 인테리어 효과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뭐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원하시는 걸로 가능하시고, 이렇게 햇빛 가리개 역시 트리밍 작업했습니다. 그러면 시트 마저 올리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렉스턴 스포츠칸 시트 전부 올렸습니다. 모든 작업은 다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트 전체 올리고, 이제 시트 색상도 보시면 검정색이에요. 그래서 이제 실내는 전부 다 검정색으로 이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쪽 이 열, 천장도 이렇게 돼 있고, 반대쪽도 마저 보-, 볼게요. 조수석 이 열. 아까 영상 보셨으니까 꼼꼼하게 시공하신 건 다 보셨을 거고, 이렇게 마무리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저희 제이리무진에서는 이렇게 일반 모노륨도 있고 모비라인 바닥, 그 다음에 프리미엄 일반 엠보싱 바닥이라고 하죠. 그렇게 바닥이 세 가지 정도 있고요. 원하시는 걸로 가능하시고 천장 엠보싱 색상도 약 스무 가지 정도 있으니까 원하시는 색상으로 투톤까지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이렇게 천장과 바닥 작업하는데 작업 시간은 차 하루 맡겨 주셔야 되고요. 예약은 최소한 오 일 전에 주셔야 작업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다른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오늘은 kg모빌리티 렉스턴 스포츠칸 차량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